머리 아파. 그런 게 어딨어요? 막 없다니까. 있어. 다 덮여질 것 같아.
나 뿅! 슬픈. 여기가 어디지? 여기 가볼까?
트리케라. 우와, 아, 거기 뭐지?
우와. 으악! 여기 뭐야? 우와. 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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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우와우.
아, 시원하다. 응. 얘들아, 여기
빙어 낚시하는 데 같아. 빙어 낚시. 진짜? 그러네. 아직 겨울도 안 됐는데. 으악. 으악.
일단은 내 뿔로 한번 빙어를, 아니, 얼음을 뚫어볼게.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좀 쉬자.
그거 엄청 많이 뚫었는데? 조금만 더 힘내.
어이, 알았어.
어휴, 그 미안. 내가 다, 나, 허.
야, 너는 시작한 지 5초 만에 힘들어? 헐. 그럼 나 갈게. 셀테야, 너가 해봐.
내가
머리 내 돌코. 에휴, 내가 해야겠다. 하나, 둘. 아이, 그냥. 잠깐만.
어디가?
자, 낚싯대를 갖고, 아이고, 낚싯대는 두고, 페인트 다 벗겨질 것 같아. 나는 이미 페인트 칠 다 벗겨졌어. 봐봐. 맞지? 헐. 그래도 난 간다!
살타, 살타, 내 앞발로
뚫어 볼게. 자,
하나, 둘, 셋, 뼈다귀를
내 앞발에 뼈가 생겼어. 어이, 뭐야? 트리케라야. 아, 다 기다렸네. 에이, 모르겠다. 드라이버를 가져왔다. 살타, 살타. 그러면, 아이고, 그러면 조금만 더 기다려줘. 이 정도면 <clears throat> 됐을까? <clears throat> 그래. 이 정도면 됐다. 이제 낚시를 시작해볼까? 야, 비켜! 자, 근데 왜 이렇게 차갑지? 아, 그래. 에이, 의자를 들고 왔지. 이차. 앉았다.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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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게 바로 휴식이지. 아, 좋다. 좋다. 호호. 뭐지? 잡은 것 같은데?
땡겨라, 땡겨라.
아이크, 뭐야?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아이, 진짜 짜증나. 짜증나. 다시, 다시. 흐짜. 오이, 잡았다. 땡겨라, 땡겨. 이야. 쳐.
에이, 잡았다! 아, 잡았다! 야. 오케이. 한 마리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잡았지롱. 해. 안녕, 안녕, 안녕. 자, 이제 한번 식탁을 해볼까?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뿅! 자, 어때? 멋지지? 자, 그렇다면 이번 냄비를 구워. 일단 생선부터 넣고 구워주고. 아, 냄새 좋아. 아, 냄새 좋아. 잠깐, 친구들도 불러와야지. 야, 이제 일로 와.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이제 먹자. 내가 물고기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고? 자, 아하, 그렇지. 흐짜, 흐짜, 힛. 자, 뿅! 뿅. 안녕하세요, 스코스입니다. 오늘 스코스의 먹방, 스코스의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여기 이 물고기를 먹어볼 건데요. 오, 비주얼. 우와, 근데 왜 이렇게 초점이 아무튼 자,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네. 자, 또 한 개 더. 으악, 접시. 이건 이제 버려. 자, 또 맛있어. 자, 이제 요것도 으아, 어떡해. 완전 다 흘러버렸어. 으악. 네, 지금까지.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우, 뜨거. 자, 지금까지 소스 먹방이었습니다. 소스 먹방 실패. 아, 뜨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꼭이요, 꼭꼭꼭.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